상태는 영 점 오 밀리미터. 한 번 접으면 영 점 오 두 배. 두께가 영 점 오 두 배. 두 장이니까. 그걸 또 접으면 어떻게 돼? 여기에 또 이걸 두 번 접은 거니까 여기에 또 이 곱하면 돼. 여기에 또 이 곱하면 어떻게 될까? 영 점 오 곱하기 사야. 결국은 이의 제곱이야. 됐니? 다시 한번. 한 번 접으면 영 점 오 곱하기 이, 두 번 접으면 영 점 오 곱하기 이의 제곱, n번 접으면 영 점 오 곱하기 이의 n제곱.
근데 왜 제곱이에요?
어?
왜 이의 제곱이에요?
사가 이의 제곱이잖아.
접이니까 접힌 거니까.
왜, 왜 세 번이야?
이거 봐봐. 여기 몇 번? 이거 한 번, 두 번. 영 점 오, 영 점 오. 영 점 오 두 번이지? 여기 봐봐. 영 점 오, 영 점 오, 영 점 오, 영 점 오. 네 번이잖아.
아, 이거 뭐라고 해줘야 돼?
<laughs>
바이바이. 아.
리턴 페이스! 리턴 페이스.
영 점 오 밀리미터 접으면 영 점 오 두 배. 어?
일 점 일
예, 또 접으면 넉 장이잖아, 넉 장.
또 잡아야 이해를 할 듯.
어? 넉 장이죠?
영 점 오가 네 개.
넉 장이죠? 니네 보기가?
예.
어, 영 점 오 네 배라고요. 네 배는 다른 말로 이의 제곱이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규칙이 나왔다.
네.
어떤 규칙? 한 번 접으면 이의 일 제곱, 두 번 접으면 이의 이 제곱, n번 접으면 이의 n제곱.
이.
됐니?
네.
규칙 찾기 문제예요. 그러면 영 점 오 곱하기 이의 n제곱인데 문제에서 몇 번? 이렇게 n번 접어서 요게 바로 두께입니까? 아닙니까?
맞습니다.
요게 두께예요. 이 두께가 육십사하고 같아지도록. 두께가 육십사하고 같아지도록. 그러니까 이거하고 육십사하고 같다고 놓으면 게임 끝이야. 게임 끝! 이 방정식 풀어라 이 뜻이야. 됐습니까? 영 점 오 곱하기 이의 n제곱이 육십사인 방정식. 처음 보는 방정식이지만 요거 풀어주세요. 요 문제입니다. 됐습니까? 선생님 잘 들어. 설명이 안 나왔으니까 잘 들어. 영 점 오는 이분의 일이 아니야.
맞아요.
맞아요.
이의 n제곱 건들지 마. 이퀄 육십사는 이의 몇 제곱? 육십사가 이의 몇 제곱인지 다 안 외웠냐?
육 제곱! 육 제곱!
이의?
삼십이가 이의 오 제곱이니까.
그렇지. 잘했어요. 어. 자, 그런 다음에 여기 n 구하려면, 야, 잘 들어야 돼. n 구하려면 요거 먼저 구해야 돼. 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n 먼저 구할 수는 없어. 요걸 먼저 구해야 나중에 n 구하는 거야. 요거 구하려면, 야, 야, 요거 구하려면 요 새끼 없어져야 돼. 요 새끼 없어지는 방법은 뭐든 정식은! 이 곱하고 이 곱하고.
양면 똑같이 나누고
됐니? 이 곱해야 요렇게 약분되면서 요게 없어지죠. 그리고 왼쪽 뭐만 남았어? 이의 n제곱. 이의 육 제곱, 이의 일 제곱은 위에 거끼리 더하니까 이의 칠 제곱. 됐죠? 그러면 위에 이 n하고 칠하고 같아져서 n은 칠.
됐죠? 결국 몇 번? 일곱 번 접으면 돼. 자, 검산합니다. 지금 네 번이죠? 자, 네 번이죠? 네 번이죠? 또 한 번 접으면 몇 번?
여덟.
여덟 장 된 거죠?
네.
그럼 이렇게 하면 또 열여섯 장 된 거죠?
네.
네.
열여섯 장 또 이렇게 접으면
삼십이.
육십사. 육십사. 더 적어요.
몇 번 적었니?
야, 와,
일곱 번 적었어, 일곱.
한 번만 더 적어요. 한 번만 더.
접을 수가 없다. 한 번, 그냥 한 번도 안 접힌다. 이게 벌써 몇 미리 정도 돼 보이니 벌써?
일 센티미터.
그래가지고 그냥.
일 점 이 정도?
그치? 이게 무슨 일 점 이야.
아니, 육십사가 되면 육 점 사 센티미터여야 되는데.
재봅시다.
아니 근데 처음부터 영 점 오 밀리미터라 그랬잖아. 그쵸? 그렇게 해서 접으면,
두꺼운 종이구나.
마분지구나.
야, 종이 열, 열다섯 번 이상 접을 수 있을 것 같아?
아, 이거
네.
응, 불가능이야.
쏘 있잖아요.
불가능이야.
아니에요. 한지 가능해.
아, 그렇지. 이만한 종이는 되죠. 한 개.